어, 지금 되게 밀랍 인형 같으세요.
아, 이미 밀랍 인형이 되신 건가요?
그죠?
음.
살짝 그런 느낌이죠.
눈이 돌아가.
어, 살짝 무서웠어.
약간 밀랍 인형 같았지? 이렇게 해서 나, 나, 근데 나는 요거 하고 싶긴 하다.
음. 저 포즈가 어떤 걸로 생각하세요?
셀카?
맞아.
응. 핸드폰이 근데 있어야 돼. 그걸 해줄 수 있을까? 아니면 내가 핸드폰 거치를 할 수 있게 내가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 핸드폰 거치하라고.
손, 손가락 하나하나 이렇게 그 라인을 놔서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봐봐. 이렇게 하면 핸드폰 줘.
아, 그
이렇게.
자기 거를.
이렇게.
근데 그 밀랍 인형을 터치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 전, 전시가 되긴 하는데 잘못하다가 터치 계속 하다가 부서질 수 있으니까 아마
부서져.
아, 그러네.
그거 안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손이 없.
어떤 거 어떤 포즈?
나 요거는 차나?
소연 씨 팔찌는 차요?
요거 차? 안 차요?
가시죠. Let's go.
잘 어울린다.
Let's go.
Let's go.
동우 왜 안달이 났어? <laughs> Let's go! 동우 왜 안달이 났어? 동우? 네, 가볼까요? 자, 봐줘요. 자, 봐줘요.
이게 일 번 포, 일 번 포즈.
제 일 번 포즈. 근데 이쪽 발, 이쪽 발.
한 번만 더 반대로 해주세요.
So he's saying which side is better.
佢要諗下，當 我 係個遊客，我係個客，我嚟到。
이게 나은 것 같아.
Okay, here.
Three, two, one.
One.
Hold still.
먼저 여러 가지 try 보시고 나중에
아,
Okay. Just say when you're ready and I'll take the picture. 이제 느낌 있어?
이거 악수회인 거야, 그지?
음.
느낌이 악수회.
You
악수회 컨셉.
Again, three, two, one. Keep holding.